어, 갑자기 숨이 막혀서 아무것도 할 수 없다면, 그리고 일상에서 이런 일이 수시로 반복된다면 아마 불편함을 떠나서 공포감, 또 사회생활은 물론 일상생활도 어려울 겁니다. 바로 중증 천식 이야기입니다. 대한천식알레르기학회 중증천식 연구팀은 이러한 중증천식 치료의 소중한 치료제이면서 또 부작용 위험으로 잘 알려진 먹는 스테로이드, 경구 스테로이드제의 적절한 사용과 또 안전하게 중단하는 방법에 대한 전문가 의견서를 발표하였습니다. 본 프로젝트를 이끌어주신 또 논문의 교신 저자이신 전북대학교 호흡기 알레르기내과 김소리 교수님 모시고 말씀 들어보겠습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전북대학교 병원 호흡기 알레르기 내과의 김소리입니다.
네, 선생님. 그 사실 경구 스테로이드라는 먹는 스테로이드제가 부작용 우려가 잘 알려져 있는데 이런 약을 계속 써야 한다는 그 중증 천식은 어떤 병인가요?
네, 먼저 천식은 굉장히 많은 분들이 잘 알고 계신다고 생각하는 질환이긴 하지만 사실 여기에 있어서 염증 질환, 그것도 만성적인 염증 질환인 것을 놓치고 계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사실 기관지가 좁아져서 숨이 차고 쌕쌕거리게 되는 그 근본적인 기전이 바로 이 염증이기 때문에 천식의 치료에 있어서 그 핵심에 가장 중요한 약제는 강력한 항염증제로 알려져 있는 스테로이드라고 할 수 있는데요. 여기서 또 스테로이드라고 말씀드리면 먹는 약을 먼저 떠올리실 수도 있을 텐데 사실 많은 의사 선생님들이 말씀하는 스테로이드는 먹는 약이 아닌 흡입하는 약을 의미합니다. 즉, 천식은 흡입형 스테로이드가 표준 치료다, 이렇게 먼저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 천식 환자 사실 대다수는 제대로 진단이 되었고 이 흡입형 스테로이드를 처방에 따라 적절하게 잘 사용했다고 하면 사실 증상 조절도 잘 되고 응급실에 가야만 하는 급성 악화도 굉장히 발병률이 떨어지게 되는 잘 조절되는 상태를 유지하면서 일상생활을 영위하시는데, 반면 중증 천식은 이름에서도 알 수 있는 것처럼 심각한 천식이죠. 이런 표준 치료에 반응하지 않아서 치료의 강도가 고강도의 치료 수준으로 올라가게 됩니다. 여기에 이 고강도 치료 안에 먹는 약 스테로이드, 즉 경구 스테로이드나 주사용 스테로이드가 들어가게 되는데, 이러한 고강도의 치료에 겨우 증상 조절이 유지되고 악화가 예방되는 상태이거나 또는 이런 고강도 치료를 잘 받고 있는데도 증상 조절도 되지 않고 수시로 응급실에 가야만 하는 심한 천식이 바로 중증 천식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이 중증 천식 환자는 사실 전체 천식 환자에서는 한 오 퍼센트밖에 차지하지 않는데 이 의료 시스템에서 차지하는 의료 비용은 팔십 퍼센트 이상이 소모되고 있는 걸로 봐서 이 중증 천식이 실제 환자들이 단순히 중증이다 이거를 뛰어넘어서 얼마나 심각한 질환인지를 객관적으로 보여주는 지표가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실제로 이 중증 천식 환자들이 겪는 고통은 뭐 단순히 숨이 차다, 또 괜찮을 땐 괜찮다 이 정도가 아니고요. 대부분 중증 천식 환자들은 밤 증상 때문에 잠을 잘 못 이루는 경우가 많고 일상적인 생활에 있어서도 굉장히 제약을 받으면서 이 숨이 차는 것 때문에 작은 움직임조차도 고통스러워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결국 이런 환자들의 삶의 질은 일반인들에 비해서 굉장히 떨어져 있고 일상생활을 실제로 유지하는 것이 굉장히 힘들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결국 증상을 조절하기 위해서 부작용 이야기도 있고 많은 위험성이 있다고 알려져 있는 먹는 약이나 주사제 스테로이드를 울며 겨자 먹기로 이 중증천식 환자들은 복용을 하고 사용을 하고 있는 상태인데요. 사실 이 약을 사용하는 데 있어서는 부작용이 어쩔 수 없이 수반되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 있어서는 전문 의료진이 처방도 내려야 되고 꼼꼼한 모니터링을 해야 하고 또 환자에게 교육도 잘해서 환자는 꾸준한 관리를 통해서 이러한 천식 조절을 해야 하는 환자들이 중증 천식 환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한편 다행스럽게 최근에는 이런 중증 천식의 경구 스테로이드를 대신할 수 있는 여러 생물학적 제형이라는 신약들이 개발되고 있고 또 현재 사용 가능한 약들이 있긴 한데 아직까지는 약제가 고가이고 또 급여화가 아직 덜 된 약제들도 많아서 여전히 경구 스테로이드, 전신 스테로이드에 대한 중증 환자의 의존도가 너무 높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아, 예. 그러니까 보통은 그 흡입 스테로이드, 그러니까 기관지에 바르는 거죠. 뭐 그 정도면은 뭐 구십 퍼센트 이상 다 조절이 잘 되는 천식인데 정말 그 오 퍼센트에 그 바르는 걸로 안 돼서 결국은 먹어야 되는 스테로이드를 그런 분들이 아주 고생을 많이 하시게 되죠. 뭐 사회적인 비용은 물론이고 뭐 저도 이제 뭐 스쳐 지나가는 환자들이 있네요. 그래서 정말 뭐 질환으로 불편한 거를 떠나서 정말 가정생활, 사회생활의 여러 가지 문제들로 힘들어하시는 좀 그런 중증천식 환자분들이 기억이 납니다. 그러면 이 스테로이드라는 거 말씀하신 대로 부작용 우려도 있고 한데 중증천식에 뭐 좀 다른 걸로 안 쓰면 안 되나? 꼭 필요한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어떤지 좀 여쭤보겠습니다.
네, 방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스테로이드라는 약은 이 염증을 완화시키는 데 있어서는 정말 강력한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강력한 항염증 효과가 있기 때문에 중증 천식에서는 더더욱 이 약제를 장기간으로 사용하게 되는 경우가 많다라고 설명을 드릴 수 있겠는데, 중증천식 환자들은 사실 급성 악화가 이루어져서 응급실에 내원할 때는 이 목숨을 걸고 움직여야 되는 사망률의 증가 여부와도 관계가 되거든요. 그래서 중증천식 환자에게서 흡입형 스테로이드로 불충분하게 조절이 되는 경우에 있어서 경구 스테로이드 또는 주사 스테로이드가 필요할 수 있고, 급성 악화 시기에는 단기간으로라도 필요할 수 있게 되는데, 대다수의 중증천식 환자분들은 이 스테로이드를 사용하게 되면 증상이 빠르게 완화되고 또 편안하게 느끼기 때문에 많은 의존도를 보이면서 장기간 사용하려고 하는 경우가 많아서 보다 더 문제가 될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정말 이것을 꼭 필요한가? 다른 방법은 없을까를 한 번쯤은 또 생각해 볼 수 있어서 최근에 개발되는 여러 생물학적인 제형을 필두로 해서 사실 그 몇 가지 약제들은 이 스테로이드를 대신하기 위해서 많이 연구되고 또 개발되고 있습니다. 현재까지는 가장 강력하게 대체 요법으로 사용될 수 있는 게 어떻게 보면 생물학적 치료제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요. 결론적으로는 이 약제가 아직까지는 활발하게 사용되는 데 있어서 여러 제약이 있다 보니까 여전히 스테로이드를 쓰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스테로이드를 최대한 제대로 그리고 전문가의 권고에 그리고 처방에 따라서 그리고 꼼꼼한 모니터링을 통해서 써야 하고, 또 이 스테로이드를 감량하거나 끊을 수만 있다면 끊을 수 있는 방향으로 그 지향점을 두고 나아가야겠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그 뭐 염증을, 특히 중증 천식의 염증을 조절하기 위해서 이, 이 경구 스테로이드밖에 없다라는 <laughs> 말씀으로 일, 일단은 이해가 되고, 참 이상한 일이죠. 다른 염증 질환이 뭐 천식만 있는 것도 아닌데 보통 의사들 교과서에도 이 스테로이드가 필요한 약들이 대개 이제 스테로이드를 아끼기 위한 이제 steroid sparing agent라고 해서 이 스테로이드를 계속 써야 되면 이걸로 바꿔서 써, 뭐 이런 제한이 있는데 정말 천식만큼은 그런 약제가 마땅치 않은, 그래서 정말 주구장창 경구 스테로이드를 먹어야 되는 안타까운 일들이 흔히 발생했었습니다. 최근에 말씀하신 것처럼 biologics, 항체 치료제들이 좀 나와서 또 많은 환자분들이 좀 혜택을 보고 계시고 뭐 하고 계십니다. 자, 그러면은 뭐 계속 저희가 스테로이드 부작용 얘기를 하고 있는데 사실 스테로이드 phobia라고 할 만큼 유명하죠.
<laughs>
과연 실제 부작용은 좀 어떻고 뭘 좀 조심해야 될지 여쭤보고 싶습니다.
예, 스테로이드는 정말 여러 가지 이유로 스테로이드 phobia를 겪고 있는데요. 그래서 사실은 꼭 사용해야 되는 환자들이 오히려 부적절하게 사용을 기피하면서 병을 더 키우는 경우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좀 이 부작용 이야기를 드릴 때는 신중하게 말씀을 드리는 편이기도 한데요. 이걸 장기간으로 복용했을 때만 사실 부작용이 나타나는 게 아니고 이 단기간, 약 일주일 미만으로 사용하는, 즉 우리가 너무 힘들어서 급성 악화가 생겨서 응급실에 내원해서 사용하는 그 잠깐의 시간에 노출되는 것으로도 부작용이 일어날 수 있다라는 점도 최근엔 강조가 되고 있고요. 천식 환자들은 기본적으로 흡입형으로 일정의 스테로이드가 몸 안에 그래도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이런 전신 스테로이드를 쓰게 되면 다른 질환의 환자보다 보다 더 높은 강도의 부작용을 경험할 수 있다라고도 해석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 부작용의 종류에는 무엇가 있을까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는데요. 우리가 보통은 일주일 미만 또는 한 달 미만을 단기라고도 볼 수 있는데 기분 변화나 불면증을 호소하시는 분도 있고요. 일단 잘 아시는 혈압과 혈당이 상승하는 부작용이 생깁니다. 위에 문제가 생기면서 소화장애나 이 식욕이 오히려 증가하면서 체중이 좀 느시게 되는 분들도 있고, 근력이 떨어졌다거나 이 여드름과 같은 피부 트러블이 굉장히 증가하는 경우도 이제 스테로이드의 부작용 중 하나라고 할 수 있고요. 이보다 좀 더 심각한 것은 정말 장기간 저용량이라고 생각하지만 실제로 굉장히 오랫동안 이 스테로이드에 노출되는 천식 환자분들, 특히 중증 천식 환자분들 많이 계신데요. 이 환자분들의 경우에 있어서는 이 호르몬의 불균형, 우리 몸에서 부신 피질에서 만들어지는 이 호르몬을 잘 못 만들어내게 억제하는 일을 이 장기간의 노출에 만들어지기 때문에 이 전신에 영향을 미칠 수가 있고, 단순한 소화 장애에서 장기간 노출되면 위궤양 같은 좀 심각한 합병증이 발생할 수도 있을 뿐만 아니라 근골격계에서는 이제 골다공증, 그리고 근위축, 근력 약화, 이제 이렇게 연결되면서 사실 이 차적인 그 외상에 의한 골절까지도 그 많은 위험도를 높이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아, 뭐 <laughs> 부작용이 다양하게 있어서 아, 그 정말 어쩔 수 없이 저희가 뭐 당연히 약으로 얻는 게 많으니까 질환에 약을 쓰는 건데 중증 천식 같은 경우 워낙 증상 조절이 안 되다 보니까 부작용을 사실 감수하고 쓰게 됩니다. 정말 그 호르몬 리듬을 맞추기 위해서 오전에 주로 이제 드시게 하고 있고, 그 정말 좀 젊은 여자분이 계속 치료를 받으시면서 어, 뼈에 골절도 오시고 뭐 피부가 너무 얇아지고 멍도 들고 또 얼굴도 이제 문페이스라 그러죠. 이제 동그랗게 변하시고 이 정말 그 힘들어하시는 모습이 또 생각이 나는 환자분이 있고, 할아버지 할머님들은 또 중증천식 있으시면은 유난히 더 예, 피부에 멍도 들고 눈 문제, 뭐 녹내장, 백내장도 악화되면서 참 힘들어하시는 환자분들이 또 생각이 납니다.
그 사실 이렇게 위험하면 또 조-, 만일에 이제 그런 중에 조금 호전이 되시면 스테로이드 그냥 바로 탁 끊으면 굉장히 시원할 것 같은데, 사실은 요번에 전문가 의견서를 내신 걸 보면 끊는 것도 아마 어려운가 보다 싶습니다. 그래서 안전하게 스테로이드를 중단하는 방법을 제시하셨는데요. 어, 그런 부분에 대해서 조금 여쭤보겠습니다.
일단 이 스테로이드를 그럼 어떻게 써야 되냐. 꼭 필요한 약이라고도 했는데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너무 무서운 부작용들이 많으면 어쩌라는 거냐 이렇게 반문하시는 분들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최근에 여러 의사 선생님들이 좀 그 제시하고 있는 개념 중에 하나가 스테로이드 stewardship이라는, 즉 이제 다 쉽게 말하면 꼼꼼한 관리자, 집사처럼 관리해주는 그러한 개념을 좀 넣어보자라고 하고 있는데요. 이제 이런 경우가 사실 우리가 이미 멀리 체감하지 않는 마약류 처방이라던가 또는 항생제 처방이라던가 또는 향정신성 의약품과 같은 약들을 보면 굉장히 좀 모니터링이 이제 의사 선생님들이 하는 부분도 있지만 국가 사회적으로도 좀 뭔가 꼼꼼하게 되고 있는 부분이 있거든요. 그래서 사실 이런 부분까지 포함을 하면서 좀 사용해보자라는 의견이 포함되고 있는 게 이 천식에서의 스테로이드 사용의 stewardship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여기에서 가장 큰 원칙은 사실 안전하게 이 스테로이드를 쓰고 싶으면 일단 먹는 약이나 주사제보다는 흡입형 스테로이드를 잘 쓰자. 이제 그게 일 번 원칙이 되겠습니다. 흡입형 스테로이드를 사실 잘만 사용하게 되면 이 중증천식 환자분들 중에서도 상당수가 경구 스테로이드가 필요 없어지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이제 많은 선생님들이 그것을 큰 원칙으로 삼아야겠고요. 이제 두 번째는 이 스테로이드를 사용하기 전에 앞서서 이 천식을 악화시킬 수 있는 동반 질환들은 어떤가? 이제 이런 것들을 꼼꼼히, 예를 들면 담배를 피우고 있지는 않은지, 또 알레르기 비염이라던가 또는 만성 부비동염과 같이 천식을 같이 악화시킬 수 있는 질환이 잘 조절되고 있지는 않은 건 아닌지, 이제 이런 것들도 같이 확인해 보는 것. 그리고 또 이 스테로이드를 줄이는 데 있어서 말씀하셨던 생물학적인 제형을 전문가와 함께 상담해서 좀 적용해 보는 건 어떤지, 이제 이런 부분과 함께 이제 불필요하게 또는 환자분들이 여기에 의존도가 생기다 보니까 담당 선생님 말고 다른 병원에 가서 스테로이드 처방만 또 요구하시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래서 사실 이러한 스테로이드의 유해한 처방을 줄이기 위해서 이 접근을 하는데 좀 규제를 두면 어떨, 어떨까, 서로 서로 그 겹치는 약이 감시체계가 좀 되도록, 또는 스테로이드라는 약을 이분이 어디서 복용했다라는 거를 담당 의사가 알 수 있도록, 이제 이런 식으로 되는 것도 사실은 이제 안전하게 스테로이드를 사용하자 하는 방법 중 하나로 제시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저희가 이번에 이제 논문으로 발표한 내용은 스테로이드를 그럼 끊거나 줄이는 건 쉽게 할 수 있는 건가? 그래서 이제 이 부분에 대해서 저희가 좀 신경을 쓴 건데요.
스테로이드를 사실 감량하는 것은 방금 교수님 말씀하신 것처럼 이렇게 위험한데 그럼 난 오늘부터 안 쓸 거야 하고 딱 끊으면 될 것 같은데 왜 이렇게 고민들을 하시나. 그런데 사실 말씀드린 대로 호르몬 불균형이라던가 여러 스테로이드에 의한 장기 부작용이 이미 와 있는 상태에서는 일단 부작용에 대한 모니터링을 한 다음에 환자 맞춤형으로 거기에 알맞는 감량과 또는 중단이 시도되어야 하기 때문에 이 부분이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저희가 전문가 의견서를 낸 내용 중에 첫 번째는 과연 이 천식 환자는 경구 스테로이드를 끊어도 되는지 감량해도 되는지 올바른 환자, 즉 대상자의 감별부터 해보자라고 제시를 했고요. 어, 간단한 예로 전신 스테로이드를 바로 끊어도 되는 사람들은 이제 저희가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흡입형 스테로이드를 사용을 해보니, 어, 잘 조절이 되었고 급성 악화 때 정말 삼 일이나 오 일 정도 잠깐만 썼다. 그럴 때는 감량 없이 그냥 그것만 써고 끊어도 되겠다. 이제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요. 부신 기능, 즉 아까 부신 피질의 호르몬이 안 만들어진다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그 부분에 문제가 없다라고 의사 선생님이 평가한 경우도, 어, 대번에 끊어도 되겠다. 대신 여기에 기전은 천식이 잘 조절되고 있는 상태, 이미 이제 보장이 된 상태가 되겠고요. 그리고 용량으로는 스테로이드의 여러 종류 중에 우리가 프레드니솔론 이야기를 하는데요. 일당 오 밀리그램 미만을 사용하고 있는 경우에 있고 중증의 천식 질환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알레르기성 기관지폐 아스페르길루증이라든가 또는 우리 혈관염 중에서 다발성 혈관염을 동반한 이 호산구 육아종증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런 중증의 질환이 없는 상태에서는 그냥 끊어도 된다. 그리고 그 외의 사람들은 의사 선생님과 상의를 해서 단계별로 끊는 사람, 그리고 이분들은 끊으면 안 되는 사람, 이제 이런 내용들을 저희가 논문 내용에 좀 담았고요. 그래서 이런 내용들이 이제 일선에 계시는 여러 선생님들에게 도움이 되고 됐으면 좋겠다. 그리고 감량을 할 때는 어떠한 방식으로 단계적으로 해야 할지를 좀 구체적으로 저희 대한천식알레르기학회의 중증천식 워크그룹의 전문가분 팔십육 명을 대상으로 한 설문조사와 그리고 전문가 의견들을 모아서 이제 함께 저희가 제안을 해보려고 노력했고, 이제 그게 이번 논문에서 발표된 내용입니다.
아, 네, 선생님. 뭐 제가 제일 와닿는 것 중에 하나는 끊는 것도 중요한데 아예 애초에 안 쓰거나 덜 쓰는 거, 그죠?
음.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어, 흡입 스테로이드로 최대의 효과를 보는 게 중요하고, 또 이 사람이 진짜 이 스테로이드가 이만큼 필요한 상황인지, 말씀하신 뭐 위식도 역류, 소화기의 문제나 혹은 뭐 코의 여러 가지 뭐 부비동염이나 여러 가지 문제가 혹시 천식을 더 키우고 있으면 그러한 질환부터, 그래서 저희 그 치료 지침 가이드라인에서도 이 중증 천식의 경우에는 팀 어프로치를 하기로 돼 있죠. 그래서 이비인후과 의사나 여러 가지 소화기까지 함께 문제 해결을 해가면서 보도록 돼 있어서, 어, 흡입 스테로이드의 어떤 능력을 벗어나는 중증 천식은 이 전문가에게 refer를 해서 팀 어프로치를 어, 전신적으로 할 수 있도록 권하고 있습니다.
네.
어, 정말 너무 어, 주, 중요한 얘기 해주셨는데요. 그럼 구체적으로 논문 내용이죠. 스테로이드 감량은 어, 어떻게 하는 게 에, 좋을지 좀 한 번 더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